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감사의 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감사의 조건 세 가지는, 첫째는 범사에 감사하라. 예, 둘째는 예, 무조건 감사하라. 셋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라 라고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우리가 주변에 감사할 일을 찾아보면 예, 일상이 감사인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지금 제가 이 수락산에 올라와 있는데요. 이 수락산에 올라와 있는 지금 예, 구름이 많이 껴 있고요. 하늘이 검었지만 예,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거, 어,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. 그리고 제가 건강하니까 이곳에 올라왔지요. 그래서 이 자체가 범사에 감사한 거죠. 그리고요, 예, 감사할 때 조건 달지 않고 감사했으면 좋겠어요. 무슨 감사에 조건이 있겠습니까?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감사이지요. 예, 그래서 무조건 그냥 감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예, 그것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하는 거예요. 그러잖아요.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또 오늘도 또 즐겁게 하루를 시작한다고 했는데 눈앞에 예, 벌어지는 일들, 사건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감사하는 거예요. 결국 예, 이런 얘기가 있죠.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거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예, 감사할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를 하기 때문에 예, 좋은 일이 생기고요. 감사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, 여러분 그걸 아시고요. 오늘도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이 하루에 예, 행복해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 수락산 지금 바람이 참 많이 부네요. 어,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. 예, 저는 이런 것이 좋습니다. 이런 시원한 이 공기를 여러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행복한 예, 이 하루를 함께 이렇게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예, 바람이 예, 와우. 저는 예, 이런 게 좋아서 산에 올라옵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런 그 모습을 한번 예, 같이 나눠줄 수 있는 이런 매일 아침에 이 시간들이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에게, 제 몸에게 건강을 주려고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신선한 아침을 선사해 주기 위해서 오늘도 올라왔습니다. 저는 쉬지 않고 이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언제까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끝까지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. 여러분도 예, 또 좋은 소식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영상 보시면 좋아요, 구독, 예, 사랑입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